오래전에 영적인 공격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눈을 뜨고 있는데도 마귀가 보였고 나에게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한 번은 전철을 타려고 하는데 나타나서 너 전철 타면 심장마비로 죽일 거다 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 마귀를 향하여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으로 대적하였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고 하신 말씀에 의지하여 너는 거짓말쟁이고 너 아비는 마귀인 것을 내가 아노니 내 앞에서 당장 사라져라. 당장 꺼져라고 말하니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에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먹고 있어야 합니다. 마귀는 살아있는 말씀으로 대적하면 절대로 하나님의 자녀를 손을 댈 수가 없습니다. 요한일서 5장 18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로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시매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악한 영의 공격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악한 영이 그런 줄도 모르고 사람을 찾아가 상담도 하고 때로는 의사를 찾아가서 상담도 하기도 합니다. 물론 약을 먹고 치료를 받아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악한 영의 공격은 약으로 치료를 받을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구약, 신약으로만 치유가 가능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레마의 말씀의 소중함과 말씀의 처방전의 소중함을 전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다 보면 어느새 그 말씀을 먹고 내 영 안에 살아있는 말씀들이 쌓이게 됩니다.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의 해답이 말씀으로 떠오르게 되어 그 말씀으로 기도하며 명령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음성으로 레마의 말씀을 받기도 합니다. 그 말씀은 나에게 있어서 처방전이 되기도 하며 능력이 되기도 하며 방패가 되기도 하며 때로는 날선 검이 되기도 합니다. 제가 페이스북에 말씀을 올리기도 하는 것은 레마의 말씀들과 성령님께서 그때에 주시는 말씀을 포스팅하기도 합니다. 그것은 생명이며 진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많이 읽고 생명으로 채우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다 살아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을 저는 수도 없이 주님의 음성으로 듣기도 하였으며 이 말씀 한 절로 설교를 여러 번 하는 꿈을 꾸기도 하였습니다. 꿈속에서 설교를 하는 내용은 꿈이 깨어서도 생생하게 기억이 되어지며 나에게 각인이 되기에 잊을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의 소중함을 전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고 요한복음 1장 1절에 말씀하신 말씀을 믿고 말씀을 먹습니다. 믿고 먹는 자들에게 생명으로 채우시고 능력으로 채워주시는 축복을 허락하옵소서. 건강을 위하여 좋은 음식을 먹듯이 영혼을 위하여 쉬지 않고 말씀을 먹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